이거 미라지가 가면서 보여주면서 나한테 그랬어. 이 정도 여자애면 내가 사귀었다고. <목소리도> 구독, 감사합니다. 어, 채팅창이 안 보여? 화장하려면 보통 한 40분 걸, 40분? 2 30분. 일단 이거 좀 발라야 되나? 네, 발라주세요. 어우, 진짜. 자 그러면은 어. 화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왔고 존나 살벌하네. 됐어? 자 일단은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랐어요. 그다음에 저도 잘 쓰지 않은 겁니다. 와, 차네. 소원인데 이마 한 대만 때려주세요. 아 왜? 근데 라지가 그러는데 큰일 난 상황이 하나 있대요. 왜? 너그 뭐, 부분이 굉장히 민망하다고. 아니 솔직히 이 부분은 딱 뭔가 괜찮아. 음. 근데 이.. 여기는 좀 감당할 수가 없어. 응풍물스러워 좀. 그래서 저기 있는 디바 쿠션이 있거든요. 어. 디바 가발이 갈색이란 말이지? 어. 이 오, 눈썹을. 딱 톤에 맞는 걸로. 아니, 이게 아니, 괜찮아. 야네 뒤에 랭가가 음, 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제가 한 번만 안아봐도 될까요? 음. 음. 우리 디바짱 요즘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먹을 걸로 트니스 고른 나보다 어 되게 얼굴 음. 이뻐졌어 예뻐졌어. 아직 리셋도 안하셨잖아 수화실 에서 부정을 안 하셨어. 내가 네, 입술이 좀 두꺼워서 좀 <laughs> 섹시해요. 벌써 키스를 부르는 입술. 입술. <laughs> 세봉추라지 입에서 따뜻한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난다면 브러시를 한번 털어 주세요. <laughs> I'm s 어짝 a p p y 엄마 닮았는데. <laughs> 입술이 좀 따가운데? 어, 그거 좀 e 살 따가워져. o good. Oh, b e 다 a u s e it's so good. It's so good. It's so good. 아이라인 만큼은 아이라인. 아이라인. 음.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작업이에요 나무쌍 o 아이라인 해본 적이 없어서 t s s 어 good. Wow, I'm 라인을 그리고 아이라인이 나올 때까지 어. 섀도우로 블렌딩하고 어. 그 위를 포인트 섀도우를 어. 칠하면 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를 블렌딩하라 그랬지? 무쌍이니까 ㅋ <laughs> 코털 나오는데? 아 진짜 야 그걸로 이거 만지지마! 아, 아. 그다음 내가 마스카라를 잘...

아니, 자연이라고요. <laughs> 어, 뻥이래, 어, <laughs> 어, 아 자연이라고요 ㅋ ㅋ ㅋ 이래 자꾸 어얘좀 이쁜데? 이데네 심지어 이 걷는게 더 이뻐 어. 이 가발 자체가 되게 그리고 여기 귀디로 이렇게 어내 정체성 이렇게 넘기면 어 남자들이 가장 심쿵한다는 이 먹덜미 아아 그 어디로 <laughs> 가야오 태준이가 관음중이다 이시우디 ㅇ <laughs> 영상통화 할까? 트위치식 영상통화? 생각보다 이 남자 가발이 너무 잘 어울려 아... 웃기네 아. 괜찮네요. 아니, 어 저거 옷 입으니까 나 다르게 보이지. 응. 좀 돼지 같애. 응. 어 네. 아 이게 머리를 넘긴다? 예, 우와 이렇게 하면 여자로 보여. 오. 나 섹시하다. 꼬새축 긴장해라. 위치 최고 섹시 인가 나가신다. 꼬 다시만 어림도 없지. <웃음> <웃음> <거의> 미안하게 됐수다 <laughs> 진짜로 미안한데 한만려도 되겠습니까? 글쎄 내가 이길것 같은데. 너3대몇 대? <laughs> 누나 고 <다> <laughs> 누나가 그냥 죽여줘. 아 누나 타 죽여가지고. 미래지 언니가 보고 윙크 한 번만 해주라. 아 윙크? 한 아, 천억만 건 안되는데. 특별히 해줄게. 현실로 돌아오시죠. 설형 포즈 한번 해주세요. <laughs> 설한 포즈가 뭔데? 서형 포즈가 이거 포즈. 아닌가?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야방이요 나지야 나지야. 카페 갔다 올까? <laughs> 우리 커피 사오게 카페 갔다 올까? 그럴까? <laughs> 밥도 먹어야지 <laughs> 뼈이잖아 <스프레이 웃음> <대자야. 웃음> 네. 아니 가발이 이제 아예 더 있어, 더 있어. <laughs> 제 역할을 다 했어 그래. <laughs> 언니 저한다고나보먹는데 아? 어? <laughs> 어? <laughs> 머리카락이 머리카락이 들어 <laughs> 다발을 고집해, 얘가. 아, 근데 그러면 뭔가 하는 의미도 없잖아. 음. 음, 아, 멋있어. 음. 아, 몰라. 아무튼 이거 하는 의미가 없다, 그도 그래, 목도 풀어, 목도 풀에 음. 네. 오, 아, 나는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모, 네? 밥 하나만 넣으세요. 아니, 다이어트 한 다음에? 빨간 살안 쪄? 원래 이거 엄마가 발라줘야 되는데. 뼈해장국 요회장국 我어요 뼈해장국에 있는 그 고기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양념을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맛있네요 ップ가카메라ク 핫클립의 저주에 걸린 서세범은 어떻게 된 겁니까? 핫클립의 저주에 걸린 서세범이요? 이게 뭐지? 아니 <laughs> 나는 어쩌라고요님 저거 짐에 힘안 켜신 건가요?